카플레이 모니터 베스트 삼 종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챙기는 스마트 제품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운전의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무선으로 연결되는 카플레이입니다. 운전하시면서 복잡한 배선에 지치셨거나 매번 케이블 연결이 번거로우셨던 분들께 딱 맞는 솔루션이에요. 십 점 이십육 인치 자동차 미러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는 시가 라이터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서 복잡한 배선은 이제 안녕입니다. 게다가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자동 연결이 가능해서 번거로운 케이블 작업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는 편리한 운전을 즐기세요. 십 점 이십육 인치 범용 무선 카플레이로 새로운 운전의 편리함을 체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인 Develuck 포케이 카플레이입니다. 운전할 때 작은 화면이나 낮은 해상도로 시인성이 떨어져서 불편했던 적 있으셨나요? 혹은 스마트폰과의 호환성 문제로 골치 아프셨다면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바로 이 Develuck 십일 점 이십육 인치 포케이 무선 카플레이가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선명한 포케이 해상도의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도 편안하게 영상을 볼 수 있으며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 등 다양한 연결 모드를 지원해서 거의 모든 스마트폰과 완전히 호환됩니다. 디벨럭과 함께라면 운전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꼭 경험해보세요. 드라이빙의 완벽한 파트너, 안드로이드 카플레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운전 중에 복잡한 설정이나 연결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? 또는 후방 시야가 걱정되셨나요? 그렇다면 비육백 와트 모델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 칠 인치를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칠 인치 휴대용 터치스크린과 유에스비 및 에이유엑스 지원 기능으로 간편하게 해결해줍니다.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자동 시스템이 정말 매끄럽게 작동하고요. 후면 보기 카메라와도 호환되어 주차 시에도 안전하게 도움을 줍니다. 모든 기능이 한 대시에 깔끔하게 자리해서 아름다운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안드로이드 카플레이로 드라이빙을 혁신하세요.